그냥 사실 이 한 페이지를 위해서 십몇만 원을 냈다고 봐야죠.
오늘은 몽당이 뭐 하는 날?
뿌리를 찾는 날.
안몽당의 뿌리를 찾아서. 아까 몽당이 생일 선물로 이거를 사줬어요. 생일은 1월 언젠가이지만 미리 사줬대요. 패스코드. 몽당아, 그 뭔지 알아? 강아지 혈통 분석하는 거래.
<laughs> 장난감인 줄 알아.
<laughs> 야. 그래서 이걸 열면 짜라란.
우와.
재밌겠다. 기대돼. 대박. PCR 하는 거겠지?
알았어, 알았어. 빨리 찔러줄게.
안쪽 볼 사이를 면봉으로 30초 이상 충분하게 문질러주세요. 그러면 한 명이 몽당이를 잡고 있어야겠는데?
장난감인 줄 아나 봐. 난리 났다. 잇몸과 안쪽 볼 사이를 면봉으로 30초 이상 충분하게 문질러. 면봉을 쭉 개봉하고 꺼내고 헤드 그리고 만져주세요. 몽당 씨 실례.
씹어 드세요. 잇몸 정도를
힘들었다. 몽당아. 응.
넌 뭘까?
넌 뭘까? 너무 기대된다. 세상이 참 좋아졌다. 이렇게 DNA 검사를 일반인이 할 수 있고. 몽당. 장난감인 줄 알았는데 채취만 당해버렸어.
다시 보내면 돼. 이렇게 몽당이의 DNA가 담겨있는 셀바이오틱스.
수신 몽당.
몽당이도 같이 갈래? 셀바이오틱스로? 저번에 한 몽당이의 유전자 검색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혈통 분석, 유전질환 검사.
이거를 하면 사실 우리가 한 목적은 몽당이의 혈통이 궁금해서 한 게 제일 크기는 한데 얘가 믹스이지만 어떤 믹스인지는 잘 몰라가지고 네, 그걸로만 하면 너무 그냥 우리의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한 사람들 같잖아. 그래서 그거 플러스 이 유전질환이 어떤 유전질환이 걸리기 쉽다 이런 것들도 있다고 합니다. 이거를 부보호자님이 하셨는데 왜 이 업체로 선정을 하셨죠?
네. 그 원래 해외에서만 주로 할 수 있었대요. 근데 그것보다 어쨌든 국내에서 할 수 있는 기업이 생겼고 그게 반값이기도 하고 가격이. 그리고 우리나라 선호 견종으로 96가지인가 데이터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해외에 의뢰해서 검사하면 거의 그냥 Japanese Village Dog 이렇게 나온대요. <laughs> 시골개라고.
맞아. 시골 자불종 막 이렇게 해서 나오잖아.
응. 근데 여기는 이제 좀 더 세분화돼서 진도인지 뭐 풍산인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궁금해서 해봤습니다.
DNA 추출부터 해가지고 몽당이 상피세포를 이렇게 해서 갔잖아요. 이 통계 분석까지의 결과가 굉장히 우리에겐 견디기 힘든 거였다. 어느 정도 기다렸죠?
한 달 걸렸습니다.
한 달. 근데 말이 한 달이지 한 3달 걸린 것 같아. 약간 체감상으로.
기분 탓, 기분상. 근데 사실 3주에서 4주 걸렸던 것 같아, 실제로.
아니 그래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너가 문의 남겼잖아.
맞아.
저희 몽당이 검사 결과 언제 나오나요? 이렇게 했는데 한 달 뒤에 옵니다. 이랬는데 딱 봤는데 2주 지났나?
어, 맞아, 맞아.
보호자 입장에서 한 달을 기다리기가 상당히 힘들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분석을 한다 하고 이 다음에 바로 몽당이의 유전자 혈통 검사 결과가 있어요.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그래프가 있는데 한번 볼까요? 몽당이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이야! 안몽당! 지금 뭔가 노란색이랑 파란색이 굉장히 많은데 이 두 가지가 몽당이의 커다란 피였습니다.
저기요, 간식 좀 조용히 먹어주세요.
지금 옆에서 오리 날개뼈를 먹으시느라 좀 시끄러우신데
거의 다 먹었고.
그래서 몽당이는 따라란
진도 35%, 샤페이 8%, 허베너스 7%, 풍산 6%, 잭러셀 테리어 5%, 페키니즈 4%, 기타 35%. 기타에는 저먼 셰퍼드, 아메리칸 코커 스패니얼, 차우차우, 티베탄 스패니얼.
라고 합니다. 진도 믹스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근데 뭔가 진도 믹스치고는 좀 애가 진돗개 같지 않은 거예요. 너무 앙칼지고 <laughs> 성격도 나쁘고 이래서 <laughs> 그래서 아 100% 이거는 진도 플러스 제 예상으로는 얘는 치와와가 섞인 애다. 와와햄이 섞인 애다 라고 예상을 했는데 놀랍게도 와와햄이 없습니다 여기.
아햄. 근데 뭔가 이걸 보고 나니까 샤페이처럼 생긴 것 같아.
맞아. 샤페이가 되게 주름이 많은 강아지잖아요. 근데 항상 저희가 몽당이 여기 이마 쪽이랑 그쪽에 주름이 있어가지고 아 성격이 역시 얼굴에 드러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마에 주름. 인상이 안 좋으시다?
<laughs> 몽당씨 일로 와보세요. 그래서 성격이 드러나는구나 했는데 왜 지금은 없어? 맛있는 거 먹으니까 기분 좋으니까 또 주름이 없네.
그러네.
그러니까 평소에는 대부분 저 이마에 삼지창이 하나 있어요.
지금 있다.
그래서 얘 왜 이러지? 했는데 이게 샤페이가 섞여서 그런 것 같아.
근데 요 아래턱에도 조금 쭈글쭈글한 주름 같은 게 많기는 해.
맞아.
옳지.
아, 귀여워.
<laughs>
근데 여기서 새로 보는 종이, 허베너스는 새로 처음 보는 종이었어.
근데 이거 자체가 믹스래.
아, 그럼 몽당이는 믹스의 믹스?
응, 응.
그리고 기타도 있으니까 믹스에 너도 궁금해? 나도 궁금해, 강아지야.
아니 근데 이 하얀 강아지가 어떻게 저먼 셰퍼드가 섞였나 몰라.
저먼 셰퍼드는 무슨 색인데?
완전 그 까만색에 갈색. 근데 생김새는 닮았어. 색은 완전 다르긴 한데.
그럼 색깔은 진도에서 왔나 봐.
그리고 뭐 풍산이 사실 진도나 마찬가지니까 50%는 진도라고 보는 게 맞지.
음. 음.
잭 러셀 테리어는 닮았어.
맞아. 생긴 걸로는 사실 난 잭 러셀 테리어를 제일 닮은 것 같아.
가슴팍이 되게 닮았고.
응, 응.
페키니즈.
그리고 <laughs> 페키니즈는 처음 들어봤어, 나 이 종으로.
아 진짜?
근데 되게 여기가 얼굴이 짧은 애더라고.
어 맞아. 근데 약간 그 아래에서 위로 올려다보면 조금 닮은 것 같기도. 어쨌든 되게 얘는 펫샵에서 온 애는 아닌가 봐.
응, 응.
뭔가 야생에서 오래 산 조상을 가지고 있나 봐.
응, 응.
엄청 다양히 섞인 거 보니까.
그리고 샤페이가 중국개고 페키니즈도였나?
중국견, 차우차우.
아, 차우차우도 중국개니까 뭔가 몽당이의 조상은 중국에서 살았다가 이렇게 한국으로 점점 남하한 강아지들이 <laughs> 아닌가라고 중국에 있다가 점점 남쪽으로 내려온 강아지다. 강아지야. 아, 예뻐. 응.
얘가 여주에서 발견됐잖아. 그럼 생각보다 북쪽에 살던 적이니까.
맞아. 여주 서울보다 아랜데?
미안합니다. 북쪽인 줄 알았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 이렇게 마인드맵으로 반려견, 수렵견 안 보고 있어요?
계속 말하세요.
반려견, 수렵견, 목양견, 뭐 사역견, 조렵견 이렇게 해서 이렇게 견종의 뿌리를 찾을 수 있는 그게 있어요. 근데 몽당이는 거의 대부분 <laughs> non-sporting dog에다가 일도 안 하고 운동도 안 하는 개였어요.
그러니까 보통 인간이 나쁜 인간들이 강아지 품종을 이렇게 개량을 해서 목적에 맞게끔 개량을 하잖아요. 그에 맞는 목적이 있는데 몽당이는 이 모든 것에서 자유로웠다.
자유로웠다.
그러니까 정말 자유로운 free dog이었다.
자유 강아지였, 프리덤 강아지였다. <laughs> 그래서 어쩐지 이런 것도 잘 못하네.
그니까. 그래서 그냥 얘의 목적은 그냥 태어나서 맛있는 거 먹고 재밌게 사는 거다. 그래서 이렇게 유전질환 검사도 있고요. 제가 긴 글을 못 읽어서 이런 다양한 종류의 유전질환을 검사를 다 했다고 하네요.
이 사람들이 그 유전체 내에서 DNA에서 이만큼의 정보를 읽어볼 수 있다는 뜻인 것 같고, 여기에 변이가 있을 경우에만 이제 체크를 해주는 건데, 이제 변이가 있으면 아무래도 그 유전 질환에 취약한 거니까 그거를 조심하라는 의미에서 이제 알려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중에서 몽당이한테 있는 것들은 세 가지였는데요. 근데 놀라운 사실, 몽당이는 단두형 보인자였습니다. 단두형이라고 하면 보통 여기 얼굴이 짧은 애들 아니야?
맞아요. 근데 아마 그녀는 샤페이에서 이걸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샤페이가 주둥이 짧잖아요. 근데 어쩐지 밤에 코를 많이 골아.
맞아, 맨날 코 골아. 그다음에 다음, 원뿔 막대세포 이상증은 시력에 관련된 거죠?
네. 사실 근데 그 시각 수용체가 원뿔세포랑 막대세포밖에 없거든요. 그냥 <laughs> 둘 다 이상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눈이 안 좋은 애다, 선천적으로.
예, 예. 예, 예. 시각이 성립이 잘 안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좀 시력이 안 좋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블루베리 같은 거를 많이 먹어라 <laughs> 라고 해석할 수 있나요?
뭔 소리예요? 당근 많이 먹는 소리 하네.
당근도 많이 줘야겠다. 다음은 이거 진짜 놀란 거. 다지증 보인자.
왜냐면 다지증이시거든요.
보통 강아지가 며느리 발톱이 앞엔 있고 뒤에 없다 했나?
예, 그러니까 앞발은 5개고 뒷발은 4개인 게 정상이에요. 여기 써있거든.
응.
일반적으로 강아지는 앞다리에 5개의 발가락과 뒷다리에 4개의 발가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녀는 이미 뒷발에 5개의 발가락을 가지고 있거든요.
오, 그니까. 그러니까 총 20개인 거지, 사람이랑 똑같이.
그쵸, 사람이랑 똑같이.
그래서 처음에 몽당이 구조해서 병원 데려갔을 때도 막 선생님이 놀랐잖아. 막.
원래 여기는 며느리 발톱이 있을 순 있어요. 근데 뼈가 있네? 이렇게. <laughs> 뼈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며느리 발톱이 있으면 보통 이 발가락만 이렇게 달랑달랑 이렇게 있는데 몽당이는 그게 뼈까지 이어져서 진짜 사람 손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맞아요.
네, 그래서 최근에 병원도 다녀왔죠. 그것 때문에.
맞아. 어디 지 혼자 장난감에 걸려서 똑 하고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그냥 달랑달랑 거리고 있어.
걸을 때마다 달랑거리는데 아무튼 그때 완전 아프다고 난리 났어가지고 응급실 가고 이랬죠.
근데 응급실에 갔는데 놀라운 사실은 수의사가 한 말이 이 강아지는 이상이 없습니다.
그것은 원래 퇴화되었어야 할 기관이다.
그러니까 몽당이는 지금 사실 진화를 한 거다.
<laughs> 그렇게는 말 안 했잖아요.
<laughs> 진화를 한 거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죠.
여기 있어. 뭐라냐는데요?
뭐라냐?
뭐라냐?
<laughs> 귀여워. 그래서 참 우리는 너무 특별한 강아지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다지증 보인자였다.
그냥 다지증 보인자였습니다. 보인자였는데 발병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전자 병들을 알 수가 있어서 이거를 예방하기가 좋겠죠. 사료 같은 거를 시력이 좋은 걸로 바꿔서 한다거나.
여기 견종별 취약질환도 모아져 있어요.
아까 몽당이 뭐였죠? 진도가 제일 높았죠.
그쵸? 진도를 봐야 그나마 말이 되겠죠? 진도가 있거든요.
있다. 진도.
비만세포 종양, 이형성 관절염, 아토피, 갑상선 기능 저하증.
근데 얘가 진도가 원래 좀 자연적인 종이잖아요. 개량한 종보다.
음.
그래서 다른 종들은 다 두 줄이 기본적으로 넘어가는데 진도는 딱 하나, 둘, 셋, 네 개밖에 없어. 어, 좋다, 나는.
맞아. 그리고 순종 진도도 아니기 때문에 사실 뭐 얘가 여기 취약하다고 보긴 어렵지.
응. 아, 분명 치와와가 섞인 것 같았는데.
와와햄.
아니라고 합니다.
끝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끝.
뭐 생각보다 모르겠어. 그 내 예상과 좀 많이 달라가지고 그냥 이 사실 이 한 페이지를 위해서 십몇만 원을 냈다고 봐야죠.
참고로 이 검사는 얼마였죠?
14만 5천 원.
미친 거 아니야?
왜요? 외국에서 하는 건 30만 원이에요.
진짜로? 그래서 사실 저희는 몽당이가 믹스견이니까 물론 뭐 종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뿌리가 궁금하기는 했죠.
궁금해. 궁금하고 취약 그거 아니까 좋은 것 같아.
응.
다지증은 이미 걸리시기도 했고. <laughs> 그러면은 얘는 사실 그냥 호흡기 질환이랑 시각 쪽 뭔가 영양제를 챙겨줄 수 있을 것 같아, 나중에.
그래서 영양제 같은 거를 이런 걸 보면서 뭘 주면 좋을까라고 파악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뭔가 그냥 그녀의 그 뿌리, 그러니까 품종만 아는 게 아니고 어떻게 사실 우리가 길에서 주웠으니까 사실 정말 어떻게 살던 애인지 모르잖아.
음, 맞아.
펫샵에서 오는지 물론 펫샵은 아닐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뿌리 깊게 길에서 살던 애인지 개농장 출신인 건지.
음,
근데 확실히 뭔가 뿌리 깊게 길에서 살던 애인 것 같다.
어,
왜냐면 지금 여기 섞인 종류가 거의 열 몇 개니까요.
그니까.
그 열 몇 개가 지금 거의 다 5%, 5%, 5% 진도 빼고 다 5%잖아.
음, 음,
그러니까 진짜 그냥 우리나라 한반도에서 뿌리 깊게 길에서 살던 개가 아닌가.
음, 음. 그러니까 몽당이는 뿌리 깊은 길강아지였다.
그래도 맹견 품종은 없네. 하도 물어서 좀 걱정했어.